안녕하세요. 조광석이고요. 라이프 시뮬레이션 감독을 하고 있어요. 고민이 있는 분들의 의뢰를 받고 인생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그럼으로써 대리만족을 주고 현실에서 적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신우석 감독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 처음 들어봤어요.
아, 처음 들으세요?
네.
아, 돌고래 유괴단.
돌고래 유괴단이요?
네네네. 뉴진스.
저희 사단이랑 이름이 비슷하네요.
어? 그 감독님 사단은 어떤 이름?
아, 저는 범고래 유랑단. 신 뭐요? 신우석.
신무석.
아, 저 처음 들어봤어요. 우석이요? 우석 처음 들어본다. 저 광석.
오늘 의뢰인은 직장 관련된.
그쵸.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던 의뢰인이었죠. 요즘에 인간관계, 사실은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로부터 오잖아요. 답답함이 있을 것 같았어요. 소심한 성격과 낯을 가리는 성격 때문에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제가 이제 각본으로서 조금 이렇게 말을 잘할 수 있게끔 짜서 현실에 적용할 수 있게끔 해주려고 합니다.
음.
막힌 게 뻥 뚫렸으면 좋겠어요. 진짜 하고 싶은 말 진짜 다 뱉을 수 있게끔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원했던 것만큼 그냥 해결책을 주고 싶어요.
그 진짜 우석 감독님이랑 비슷한.
누구요?
우석 감독님.
우석이요?
진짜 우석 감독님 모르세요?
우석이요?
근데 우석 감독님 모르세요?
몇 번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모른다고 했잖아요. 어? 저를 오마주 하신 것 같은데? 의뢰인분.
아, 오늘 의뢰인.
네. 가장 힘들었던 게 어떤 거였죠?
절 놀려요.
아, 놀리는구나. 어떻게.
너 뚱뚱하니까 뭐 돼지 새끼야. 일단 덩치가 크니까 뭐 뚱뚱하다, 뭐 돼지야, 뭐 직장 상사가 뭐 시키는 심부름, 잡일 그런 거 많이 했죠.
어,
그래서 제가 이런 고민들에 대한 것들을 각본에 많이 넣었어요. 돼지 새끼야 뭐 이런 거. 제가 그 포고 없는 일삼는 상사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담아뒀던 말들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각본을 써준 대로 진짜 답답한 걸 풀어주고 싶어요. 뭐 각본이 수정되는 일이 있더라도 그분에게 최대한의 선물을, 엄청난 선물을 주고 싶은. 자, 슛 들어갈게요. 하이 롤 큐! 김주임, 뭐해?
네, 업무하고 있었습니다.
업무?
네.
어제 해달라는 거 했어요?
아, 거의 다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오늘 아침까지 해달라고 했잖아요.
바로 끝내겠습니다.
바로 끝내는 게 아니라
뭐 씨발 어쩌라고요?
컷. 정신이?
아, 네, 아, 네네. 죄송합니다.
각본에 욕이 있어요.
죄송해요. 아, 순간 욱해가지고 죄송해요.
응?
괜찮으신가요, 감독님?
직장 내 괴롭힘이 있던 분이 맞는지가 고민이 아니에요 지금? 잠깐만요. 각본 수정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감독님.
제 대본이랑 너무 다르게 가가지고 처음에 어쨌든간 이 막혀있던 걸 너무 뚫어버리고 싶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 속에 있던 게 나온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일단 그 각본대로 하시다가 뭐 갑자기 팍팍 해도 되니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너무 좋았어요.
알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김주임, 그거 어제 해달라는 건 했어요?
네. 아, 거의 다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거의 다 했습니다. 거의 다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요.
아, 거의 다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금방 끝내겠습니다.
아, 오늘 아침까지 달라고 했잖아요. 지금 점심시간 지났는데.
금방 끝내겠습니다.
아니, 이런 간식 같은 거 먹지 말고요. 네?
그 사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잠깐만 나와주세요. 아니, 제가 그래도 직장 상사인데 너무 그렇게 나오시면 안 되죠. 직장생활 한두 번 한 거 아니에요.
아, 알죠. 아니, 너무 몰아붙이니까 기분 더러우니까.
컷. 잠깐만. 기분 더러우니까.
자주 끊어가시네요.
아니, 상황이 어떤 거라서. 큐!
잠깐 나가서 얘기 좀 하시죠.
갑자기 왜 그러는데요? 김지임 지금 미쳤어요?
자, 너 몇 살이지?
지금 뭐하... 저요? 저 27이요.
나보다 어리지 않아? 나보다 어리네.
지금 여기는 지금 직장이에요!
직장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씨. 나와봐, 잠깐만. 너 싸움 잘하냐? 어, 나 이 새끼 이거. 씨발, 이 새끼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씨.
분명히 소심하고 낯을 가린다고 하셨는데 위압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분이 괴롭힘을 당할 거라고는 상상 못 하겠는데요? 제 역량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을 줄 몰랐어요.
아, 광수님.
그러면은 지금
네, 잠시만요.
좀 좀요.
plan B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플랜 B가 따로 있나요?
있습니다. 극약 처방이라고 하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One 넘어가고요. One은 잘하신 것 같아요. 너무 잘하시고.
아, 광수님 잘 끌어주셔가지고.
광석? 광석.
광석.
김주임, 제가 뭐 못해준 거 있어요?
나 못해준 거 없죠. 항상 잘해주시는데. 말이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가지고.
뭐라고요?
남자끼리. 아, 제가 그만두겠습니다.
컷? 아직 그만두지 아직 그만두면 아직 그만두면 아직 그만두면 아직 그만두면 안 돼요.
아,
그만두면 돼요. 아직 그거는 결말쯤에 제가 이제 사직서를 내요. 그래가지고 아, 그 씬 빼고 해요.
저 여기서 그만두는 줄 알고. 아, 진짜.
제가 할 때도 씬 2. 이때는 탕비실 얘기할 거예요. 지금 직장 생활 하시면서 당해왔던 괴롭힘, 부당함 이런 것들을 떠올리시면서 나는 더 이상 이 부당함에 내 자신을 갉아먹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다 터트려버리겠다. 사실 배우도 되게 몰입하기 힘든 부분인데
나 몰입했으니까 시작하자. 시작하자고.
네, 들어갈게요.
야.
야?
어.
김지임 미쳤어? 김지임 잘리고 싶어요 지금?
네가 날 어떻게 자르는데? 잘라봐.
이거 다 보고 드리면 돼요.
보고 해봐.
에?
해! 하라고!
뭐?
보고 하라고! 아, 똑바로 서.
아니 나와요. 보고하게. 나 보고할 거야.
똑바로 하라고.
나오세요.
야, 일로 와, 어디 가?
뭐가요?
일로 와, 어디 가냐고.
당신 쳤어?
지금 끝내고 가야 할 거 아니야!
쳤어? 이거 직장 내 괴롭힘이에요.
직장 내 괴롭힘? 아, 새끼 말하는 싸가지 마라. 뭐 직장 내 괴롭힘? 니 안 당해봤지, 직장 내 괴롭힘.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내가 직장 내 괴롭힘 내가 알려줘? 알려줘? 알려줄까? 뭔지 알려줘? 힘든 거 있으면 형한테 얘기하고.
뭐 그만둘 거예요? 더 이상 뭐 저 안 볼 생각이에요?
힘든 거 있으면
나 그럼 김 팀장한테 보고 드려요?
보고해! 지금 가서 보고해. 일어나, 가!
보고할게.
가봐. 일어나서 가봐.
당신 백수 되는 거야!
가봐! 가보라고! 가! 일어나! 빨리 가봐! 가봐! 일어나! 일어나! 가! 가! 어디 가? 일로 와, 앉아. 일로 와, 앉아. 어디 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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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어요. 이 정도면 진짜 직장 내 괴롭힘 전혀 없는데. 이걸 당할 그 선임이 불쌍한데요?
아.
마지막에 큰 충격을 얻었나 봅니다.
너무 현장 분위기도 좋았고 결과도 좋아가지고 아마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고 아마 직장 가셔서 적용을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걱정은 너무 적용을 잘하실까 봐. 막 때릴까 봐 막. 너무 잘하시는데요? 근데 전 이분이 정말로 소심한 게 맞는가 의심이 좀 되긴 해요. 사실은 조금.
다음에 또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아, 다음 또요?